누우면 죽고 걸어야 산다. 안녕하세요. 2023년 7월 3일 월요일, 여기는 강화대교 앞 문수산 입구입니다. 오늘은 장마 기간 중 날이 맑아서 문수산 정상에 올라 북한 개성시내와 송악산을 조망하려고 왔습니다. 아무리 날이 맑아도 요즘은 미세먼지 때문에 시야가 짧아서 좀처럼 보기가 어려운데 오늘은 미세먼지가 없어서 기대를 해 봅니다. 올해 들어 오늘이 가장 덥다고 하는데 천천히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전설티비는 발로 뛰는 유튜버입니다. 영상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강화행 버스를 타고 성동검문소에서 내리면 강화대교 오른쪽으로 문수산 입구가 보입니다. 강화대교 앞 문수산 입구는 평화누리길 2코스인데 최근에는 경기도 옛길, 김포 옛길, 평화의 길 등도 이곳을 경유하고 있습니다. 경기 둘레길로도 불리고 있네요. 지금 밖에는 숨이 막힐 정도로 더운데 숲속은 그런대로 시원한 느낌이 있습니다. 둘레길 리본을 따라 올라갑니다. 500m 지점에서 문수산성을 만나는데 성 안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성벽에 올라서면 이정표가 나오는데 정상까지 1.7 남았습니다. 성벽 위에서 바라본 산 아래 풍경이 참 평화로워 보입니다. 가운데 서울과 김포 강화를 잇는 48번 국도가 보입니다. 문수산은 전체적으로 볼 때 완만한 산이지만 때로는 이렇게 가파른 구간도 나옵니다. 평화 누리길 표식을 따라 올라가는데 여기도 좀 가파릅니다. 950m 지점에 전망대가 나오는데 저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아주 멋있습니다. 올라가서 풍경 한번 구경하겠습니다. 전망대에서 바라본 산 아래 풍경, 김포와 강화 사이를 염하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염하강은 김포 강화 해협인데 그 폭이 좁아 강처럼 생겼다고 하여 염하강으로 불립니다. 염하강에는 두 개의 다리가 있는데 왼쪽에 있는 다리는 노후되어 지금은 사용하지 않고 오른쪽에 있는 강화대교가 강화로 들어가는 다리입니다. 여기는 바로 강화도의 관문입니다. 전망대에서 성벽을 따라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계단을 올라가면 능선과 능선이 만나는 곳 왼쪽으로 정자가 있는데 오늘은 정자에 올라가 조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자에서 바라본 풍경입니다. 오른쪽은 한강과 임진강이 만나서 내려온 물줄기고, 강화도를 사이에 두고 요 앞쪽은 염하강을 지나 서해로 흐르고 저 위쪽은 강화만에서 강화만을 만나 서해로 이어집니다.
강화 시내도 한눈에 들어옵니다. 문수산성의 깃발은 미동도 하지 않는 그야말로 바람 한 점 없는 날씨입니다. 문수산성 정상에 장대가 보입니다. 문수산성 장대. 정상을 코앞에 두고 헬기장이 나옵니다. 헬기장에는 시산제를 지내기 위한 제단이 설치되어 있는데, 이는 10여 년 전 정상에 군부대가 있어 여기에다 제단을 설치하고 시산제를 지낸 것 같습니다. 10여 년 전 이 헬기장이 정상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비석 뒤에는 이 지역 산악회에서 제단을 세운 내역이 적혀 있습니다. 김포 월곶 문수산악회에서 세웠습니다. 여기서부터 정상까지 약 100여 미터의 계단을 놓았는데 공사비가 무려 5억이 들었다네요. 환산을 해보니 미터당 500만원으로 굉장히 비싼 계단이네요. 비싼 계단 올라갑니다. 계단 끝 전망대에서 정상은 오른쪽으로 올라갑니다. 오른쪽이 정상입니다. 문수산 정상 다 올라왔습니다. 문수산 정상 376m에 불과하지만 사방이 트여 조망은 어느 산에 못지않습니다.
오피 전망대로 가는 이 길은 한남정맥입니다. 여기는 한남정맥 끝부분입니다. 문수 오피에 올라가 주변 풍경을 감상해 보겠습니다. 문수 오피에서 바라본 풍경. 여기는 김포 반도의 끝부분이라 삼면이 물로 쌓여 있습니다. 여기가 남쪽이라 할 수 있는 서울 시내 쪽이고요. 한강이 흘러오고 있습니다. 한강. 멀리 저 북한산도 보이는 지점인데 오늘은 습도가 많아서 안 보입니다. 여기 한강에서, 오른쪽 한강에서 저 끝에 왼쪽 임진강이 만나는 지점입니다. 넓은 데가 한강, 임진강이 만나서 여기는 조강이라고 부르는데 조강 요 건너편이 북한 땅입니다. 오늘 습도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여기서 보면은 저 끝에 개성시내 송악산이 보이는 지점입니다. 오늘은 아쉽게 안 보이고요. 조강이 내려와서 강화도를 사이에 두고 요 앞에 염화강으로 가고 저 위에는 강화만으로 갑니다. 여기서 두 갈래로 갈라지지만 다시 서해에서 만납니다. 북쪽으로 전망대가 하나 더 있지만 거기 가도 오늘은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날도 덥고 해서 다시 문수산 정상으로 돌아가면서 하산하겠습니다. 오피에서 정상 쪽으로 되돌아가다가 정상 아래 계단에서 하산하겠습니다. 여기가 올라올 때 올라오던 그 비싼 계단입니다. 올라오면서 측정해보니 약 100m 정도 되는데 공사비가 5억 정도 들었다고 하니 10m당 1억이 들어간 셈입니다. 1억, 10m에 100m에 5억이니까 10m에 5천만 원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 대단합니다. 정상 아래 쉼터가 있는데 여기는 굉장히 시원합니다. 정상에서 0.4km 지점에서 왼쪽 성문을 만나서 청룡회관 쪽으로 내려갑니다. 여기는 홍예문입니다. 홍예문에서 계단을 내려갑니다. 하산길에 정자가 있어 올라가 봅니다. 정자에서 내려다본 마을 풍경이 멋집니다. 저기 48번 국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여기가 고망리 낚시터 같습니다. 낚시터, 여기가 낚시터 보입니다. 이 길은 최근 들어 평화누리길, 경기도 옛길, 우리 동네 둘레길, 김포 옛길 등 여러 단체에서 사용하고 있는 길입니다. 삼거리에서 직진해서 구름다리로 내려가겠습니다. 구름다리를 건너서 왼쪽으로 내려가면 청룡회관 버스 정류장이 나옵니다. 구름다리에서 청룡회관으로 내려가 버스를 타고 집으로 복귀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